안녕하세요. 여기는 제가 근무하는 학교입니다. 저는 질문 빙고 수업 채널의 운영자 꿈꾸는 선생님입니다. 아이들은 모두 다 집에 갔고 학교에는 퇴근을 앞둔 선생님들이 곧 퇴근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이고요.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체육 업무를 맡고 있는 선생님이랑 같이 이 축구골대 기둥 아이들이 부딪히면 아프니까 이 스티로폼 사가지고 기둥에다가 다 이렇게 붙여놨는데 새 거였던 이 스티로폼이 지금 다 이렇게 됐어요. 누가 그랬을까요? 누가? 아주 처참합니다. 처참해. 아래부터 여기까지 다 찢어놨어요. 다 전부 다. 이쪽만 했을까요? 이쪽만? 아닙니다. 여기 보세요. 이게 뭡니까? 이게 뭡니까? 이게 뭔 난리냐고 이게. 이거 누가 그랬을까요? 1학년들이? 2학년들이? 3학년들이? 이게 근데 사람이 한 게 아니고 보면은 이렇게 날카롭게 삼각형 모양으로 다 찢겨져 있어요. 송곳으로 누르고 팍 찢은 것 같은. 지금부터 이 범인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뭐야, 왜 거미가 여기 숨어있네. 거미. 거미예요, 거미. 거미가 이 안에 있네, 거미가. 자, 범인 잡으러 갑시다, 범인.
범인 잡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. 범인. 얘네들은 뭐 제가 잡으러 와도 뭐 크게 개의치 않아요. 오거나 말거나 별로 신경도 안 쓰고. 오늘은 좀 반응이 빠른데? 그래. 그럼 그렇지. 벌써 자리 깔고 누웠어, 한 놈은. 자, 한번 세볼까요, 지금? 몇 마리인가? 자, 여기 한 마리, 여기 두 마리, 여기 위에 앉아있는 검은 고양이 세 마리. 이게 지금 학교 옆에 붙어있는 학교 관사예요, 관사. 관사인데, 관사가 지금 교직원이 살고 있지 않아가지고 아이들 방과후 학교 피아노실로 바꿔서 여기서 아이들이 방과후가 있는 날에는 이 관사에 와가지고 피아노를 치는데, 어느 날부터 이 고양이들이 하나 둘 늘어나더니 지금 상당히 많은 고양이가 이 관사에 지금 터를 잡고 살고 있어요. 담벼락에 여기 지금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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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잘 안 보이네. 야, 보호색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네 마리. 자, 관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관사. 도망가. 내가 안 무서워? 그래. 나 사람이야. 나 사람이야. 무서워해야 돼, 너네는 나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 마리, 두 마리. 자, 저 재빠르게 움직이는 애들 저기 보세요. 저거 보세요. 왜 안 도망가, 너는? 도망가네. 째려보는 거 봐. 한 마리, 두 마리. 또 찾아볼까요? 이게 우리 학교 관사예요. 자, 세콤. 세콤 돼 있죠, 세콤. 지문 등록 안 돼 있으면 여긴 열 수가 없어요. 자, 엄마. 그래. 나 물려고 하는 줄 알았다. 나 물지 마. 나 사람이야. 나 물지 마. 저기. 여기도. 여기 고구마 심어놔가지고 내일 전교생이 오늘 내일 고구마 캐기를 한다고 합니다.
저기서 아주 자세가 그냥 금방이라도 튀어나갈 것처럼. 덤비지 마, 나 사람이야. 여기 숨어있네, 여기. 여기 숨어있고. 저기서 어디로 나가는 거야? 응? 저 문으로 나가나? 고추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. 오! 오! 그래, 저 문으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. 학교 관사 뒤에 뒷문이 있어가지고 뒷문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뒷문. 저기도 한 마리. 자, 문제요, 문제. 얘네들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아이들이 사용하는 시설물을 저렇게 다 발톱으로 싹 긁어놔가지고 고양이가 지금 제가 정확히 세보진 않았는데 10마리가 넘어요. 10마리가. 이 10마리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의견을 좀 주세요. 학교 관사에 터잡고 살고 있는 고양이 가족들, 이걸 가족인지 뭐 얘는 아주 도망도 안 가니. 얘네들이 저렇게 축구 골대 기둥에 아이들 부딪히지 말라고, 부딪혀도 아프지 말라고 끼워놓은 스티로폼 다 긁어놓고 계속 이렇게 고양이를 학교 관사에서 터잡고 살게 둬야 되는지, 얘네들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댓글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 좀. 저기도 있네. 도망가는 거. 보세요, 한 마리 말고. 야, 올라와봐. 야옹. 야옹. 또 도망가. 야옹. 또 있어. 야옹. 야옹. 아휴. 자, 의견 좀 많이 주세요. 댓글 좀. 이상 질문 빙고 수업 채널의 꿈꾸는 선생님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